선글라스를 한번 잘 고르면 여름은 물론이고 사계절 내내 여행이나 운전할 때도 계속 꺼내 쓰는 눈 건강과 스타일을 동시에 챙기는 효자템이에요. 그런데 많은 분들이 의외로 선글라스를 많이 안 사세요. 솔직히 돈 아깝잖아요. 그냥 집에 있는 거 쓰거나 여행 갈 때 친구 거 한두 번 빌려 쓰는 정도로 끝나잖아요. 그러다 눈이 시리거나 자외선 때문에 피곤해지거나 너 그거 좀 안 어울리는 것 같은데? 이런 말까지 듣게 되면 그제서야 바꿔볼까? 슬슬 고민되기 시작하죠. 그래서 오늘은요, 20년 동안 얼굴형을 분석해온 안경사로서 실패 없이 고를 수 있는 젠틀몬스터 선글라스 4개 모델을 비교 리뷰 준비했습니다. 아참! 왜 젠틀몬스터 선글라스냐고요? 한국에서 가장 핫하고 가장 유명한 1위 브랜드. 이번 영상이 여러분께 가장 실천적인 도움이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힙쟁이 선글라스 어떤 얼굴형에 가장 잘 어울릴까? 던스 01. 중성적인 매력과 볼드한 무드가 동시에 느껴지는 모델이에요. 보시는 것처럼 살짝 존재감 느껴지시나요? 좌우로 긴 oval cat eye 형태라서 중앙부가 짧고 광대가 없는 얼굴형에 특히 잘 어울려요. 전면은 굵은 아세테이트 시트지를 날렵한 커팅 디테일로 세련되게 다듬은 구조예요. 템플은 굵직한 골드 아이콘과 브랜드 레터링이 들어가서 럭셔리해 보이기도 하고요. 전체적으로 젠틀몬스터 특유의 시그니처 무드를 강하게 담고 있어요. 포인트는 이거예요. 선글라스를 고를 때 볼륨감 있는 프레임은 얼굴의 중심선을 잡아주고 시선을 위로 끌어올려 전체 인상을 또렷하게 잡아줘요. 그래서 저는 이 모델을 꾸안꾸 스타일의 힙한 남자분, 보이시한 스타일을 즐기시는 여성분들께 적극 추천해드려요. 지젤 01. 프레임 전체가 위로 살짝 올라간 부담스럽지 않은 cat's eye 디자인이에요. 둥근형, 사각형, 타원형, 얼굴형까지 폭 넓게 커버하면서 썼을 때 자연스럽게 리프팅된 느낌. 마치 보톡스를 맞은 것처럼 인상이 또렷해 보인다고 말씀해 주시는 분들이 많아요. 전면은 얇고 날렵한 림 라인이 눈썹 아래를 자연스럽게 감싸줍니다. 특히 프레임 하단이 광대 아래나 다크서클 부분까지 살짝 가려주는 구조예요. 그래서 쉐딩이나 윤곽 화장 없이도 얼굴이 좀 더 살아 보이고 또 또렷해 보이는 효과까지 있어요. 템플은 심플한 골드 메탈 아이콘 장식으로 과하지 않은 절묘한 밸런스를 유지했고요. 2025년부터는 젠틀몬스터 로고가 살짝 앞쪽으로 위치하면서 옆에서 봐도 브랜드의 존재감이 더 잘 살아나더라고요. Cat eye 디자인 나한테 살짝 부담스러운데 하시는 분들 계시죠? 그런 분들께도 젠틀몬스터 지젤을 추천해 드릴 수 있어요.
왜냐하면요, 지젤은 가로로 길고 눈꼬리가 뾰족하게 올라가지 않아 부담스럽지 않은 디자인이에요. 그래서 꾸안꾸 느낌과 힙한 분위기 두 가지 모두 자연스럽게 연출되거든요. 확실히 이런 아이들일수록 유행도 덜 타고요. 그래서일까요? 20대는 물론이고 감각적인 40대, 50대 여성분들께도 꾸준히 사랑받는 디자인이에요. 실제로 저희 매장에서는 어머님하고 따님이 함께 쓰시려고 구매해 가시는 경우도 계셨어요. 여성분은 부담스럽지 않은 팜 파탈 무드, 감성적인 스타일을 즐기시는 남성분들께도 분명 잘 어울릴 수 있는 모델이에요. 데이즈 데이 01, 남자분들을 위한 기본에 충실한 사각형 선글라스예요. 정핏의 핏감, 요즘 유행하는 스퀘어 디자인, 너무 크지도 작지도 않은 딱 미니멀리즘한 사이즈의 안정적인 프레임이에요. 저희 매장에서 커플이 오시면 자주 추천드리는 조합이 있는데요. 남성분들께는 데이즈데이, 여성분들께는 브리즈비. 왜냐하면요, 바로 사이즈 때문이에요. 데이즈데이는 전면부 폭이 브리즈비보다 2mm, 상하폭은 3mm 정도 넓은 편이라 남성분들 얼굴에 가장 적당한 핏이 나와요. 세로 방향에 두 개의 도트 실버 리벳이 포인트로 들어가 있어서 시선을 위로 끌어올려주는 리프팅 효과가 있어요. 이런 구조 덕분에 밋밋한 얼굴형이나 평면적인 얼굴에 입체감을 살짝 더해주는 효과가 있죠. 그래서 안혜령 안경 46 사이즈 정도 쓰시는 분들께는 스퀘어 선글라스 기본템으로 실패 없는 모델이라고 자신있게 추천해드립니다. 브리즈비 01, 전체적으로 작고 슬림한 스퀘어 선글라스입니다. 그래서 얼굴이 작고 중앙부가 짧으신 여성분들께 정말 잘 어울리는 모델이에요. 딱 보는 순간 진짜 미니멀리즘이네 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사이즈가 작고 컴팩트해요. 프레임은 세로보다 가로가 넓은 구조로 리벳이 가로 방향으로 설계되어 있어서 시선을 양옆으로 분산시켜주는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광대가 살짝 있거나 얼굴이 각진 분들도 자연스럽게 어울릴 수 있어요. 하지만 광대가 많이 튀어나오셨거나 얼굴 옆선이 강하신 분들은 꼭 실착해 보시고 결정하세요. 그리고 남성분들이 쓰기엔 사이즈가 살짝 작아서 약간 얼큰이 느낌이 날 수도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얼굴이 작고 중앙부가 짧으신 분들 착용했을 때 가장 예쁘게 정돈되는 라인이라고 생각해요.
최근 트렌드인 심플한 스퀘어 타입 꾸안꾸 감성을 찾으신다면 브리즈비는 정말 매력적인 선택이 될 거예요. 결론 정리해 볼게요. 요즘 미니멀한 사각 선글라스 찾으시는 분들 정말 많으시잖아요. 남성분들은 데이즈데이, 여성분들은 브리즈비, 이렇게 한번 써보시고 결정하시면 실패 확률 거의 없습니다. 많은 분들이 선글라스를 고를 때 디자인만 보고 얼굴형과 조화는 놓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10명 중 7명은 결국 안 쓰게 되죠. 그리고 사진만 보고 고르지 마시고요. 꼭 착용해 보세요. 그래야 내 얼굴 중심선과 밸런스를 맞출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20년간 제가 실제 경험한 실패 없는 선택 기준입니다. 선글라스 고를 땐 얼굴형에 따라 하단 림, 리벳 방향, 프레임 두께, 이 세 가지는 꼭 고려해 보세요. 오늘 소개한 모델들을 각각의 얼굴형과 분위기에 맞춰 고르시면 실패 확률을 확 줄이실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아, 나도 제대로 된 선글라스 한번 써봐야겠다, 그런 생각이 드셨다면 댓글로 고민을 남겨주세요. 꼭 젠틀몬스터 선글라스 아니어도 괜찮아요. 제가 직접 피드백 해드릴게요. 그리고 이 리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왜냐하면요, 그래야 제가 더 힘을 내서 다음 영상에도 더 좋은 선글라스 안경 리뷰를 찍을 수 있거든요. 마지막으로 선글라스 하나로 인상과 인생, 분위기까지 달라지는 순간, 그 감각을 꼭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안경원은 얼굴형, 피부톤, 라이프스타일까지 고려해 균형과 조화를 이룬 안경을 섬세하게 추천해드립니다. 네이버에 검색만 해보셔도 저희가 어떤 마음으로 일하고 있는지 느낄 수 있으실 거예요.
당신의 얼굴 위에 가장 잘 어울리는 단 하나의 안경을 고르는 그날까지. 당신의 안경요정 아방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